누가 그네를 달았을까요? 김병호. 그새 겨울 저편에 닿았습니다. 구름도 없는 밤은 더 깊어지지 않고 시리고 달콤한 눈들도 아직은 멉니다. 너는 어제 가장이 된 아이입니다. 검은 넥타이를 맨 가장의 예절은 이 계절에 제법 어울립니다. 마음을 털면 그네는 탄성을 얻나 봅니다. 너는 하늘 가까이로 납니다. 뿔이 자라는지 하늘 저편에 물결이 일고 발바닥이 간지럽습니다. 너는 언제쯤 하얗게 늙어갈 수 있을까요? 노래가 다 마르면 너는 사막이 될 수 있을까요? 아무도 너를 찾지 않습니다. 물끄러미 바라보던 한 방울의 구름이 먼데 식솔들을 데려옵니다. 슬픔이 허술하니 겨울도 더딥니다. 너는 아직 차가운 호의를 모릅니다. 장례식장 뒤뜰에 그네를 탄 마음을 짐작도 못합니다. 참으로 다행입니다.